지역 대학들이 인기학과 위주로 이른바 학문 구조조정을 하면서 기초학문이 사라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영남대학교가 내년도 교양 교육과정에서 학문의 기초가 되는 글쓰기와 영어 과목을 대폭 축소시키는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인문학과 교양 부문이 축소되면서 이 과목을 맡고 있던 비정규 교수들이 대량 해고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남대가 발표한 내년 교육과정에 따르면 교양 필수는 모두 3과목으로 사회공헌과 봉사, 대학 생활설계 한 학점씩, 소프트웨어와 인공지능 3학점입니다. 대신 올해까지 교양 필수였던 융복합 글쓰기와 영어 과목은 교양 선택으로 바뀌었습니다. 인문, 교양 교과 축소가 불가피해지면서 학문의 산실이 되어야 할 대학이 본질인 기초학문을 버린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4차 산업 시대가 이제 뭐 융복합이라고 이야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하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인간의 기본이, 그러니까 인간의 기본적인 인성이 바탕이 돼야지 그것들을 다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는 어떠한 그 체계가 완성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걸 완전 무시하고.
글쓰기와 영어 교양 수업은 주로 비정규 교수들이 담당해 왔는데요. 이들의 자체 조사 결과 내년에는 전체 학과의 35% 정도만 글쓰기와 영어를 교양으로 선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나마 남은 35%의 수업도 비정년 전임 교수들이 맡을 것으로 보여 결국 글쓰기와 영어 과목의 비정규 교수들은 내년 2학기부터 대부분 일자리를 잃게 됩니다. 학교 측은 4차 산업혁명에 따른 사회구조의 이해가 지금 시대의 필수적인 소양이라며 이 같은 개편이 당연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제 학생들하고 이제 학과에서 우리 과가 꼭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글쓰기를 언제든지 선택할 수 있고, 만약에 그 선택이 늘어나면은 당연히 저희는 다시 또 강사분들이라든지 교수님들을 해서 그 부분을 또 채워드려야 되죠. 그래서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대량 해고 위기에 놓인 비정규 교수들은 현재 50명 정도인 학급당 학생 수를 절반으로 줄여줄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과목 축소를 최소화하고 수업의 질도 높일 수 있다는 겁니다.
혁신이란 이런 말에 급작스럽게 이 강사들을 좀 쉽게 생각하고 그냥 구조조정한다라는 그런 어떤 학교 마인드가 조금 상당히 원망스럽습니다. 오랫동안 연구를 하고 오랫동안 하나의 어떤 생업의 자리거든요.
벼랑 끝에 내몰린 비정규 교수들은 지난달 25일부터 영남대 본관 앞에서 힘겨운 천막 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